아, 양력으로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이렇게 지금부터 서늘해지면서 한 다음 달 정도부터 조금 이동이 됐든 변동이 됐든 아니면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이뤄지기가 조금 쉬우실, 쉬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네.
음.
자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무신당 작두장군 김민희입니다.
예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자, 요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네, 어, 하반기에 금전운이 터지는 띠.
<clears throat> 네. 네. 일단은 개인적인 견해고요.
네.
누구를 특정한 특정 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만 좀 하셨으면 좋겠어. 사실 올해는 너무 코로나도 길고 장마도 미친 듯이 길고 아 지긋지긋해 죽겠어.
네. 아, 진짜.
뭐 다음 달 초까지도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일단은 이것저것 경제 상황을 보면은 아 나 진짜 이거 한번 얘기 나 어 나 이것 좀 얘기할게.
진짜 짜증났어요. 선생님 진짜 짜증났어.
나는 환경에 대해서 되게 예민한데 이런 현상들이 우리가 일회용 분리수거 어?
네. 환경운동가. 네.
그래 이런 걸 안 하니까 자꾸 지구 온난화에 어?
네.
그게 있어갖고 자꾸 이렇게 되는 거라고. 지금 너무 경제가 어렵잖아요. 이런 것들이 다 <laughs> 환경 때문이야.
네. 자,
아 진짜 아 그러니까 진짜 마음이 아파.
어쩌라고. 나보고 어쩌라고.
그래서 여러 상황들이 너무 많이 처해 있어서 다들 어려우실 거야.
어떻게 수습을 할까요, 선생님? 네.
솔직히 다들 어렵고요. 여기서 대박 나는 거 마스크 회사밖에 없겠지? 어?
갑자기?
어 갑자기. 근데 일단은 띠로 봅시다.
네. 네.
제가 볼 때는 올해는 돼지띠. 그나마도 돼지띠가 크게 부딪히는 것들이 없어요.
음.
그리고 돼지띠인데도 시월생들 초반에는 약간 주춤하실 수 있는 기운인데, 그리고 여름에는 약간 하락세를 탈 기운이 있으시지만은 내가 볼 때는 음력 시월, 아 양력으로 시월, 십일월, 십이월 이렇게 지금부터 서늘해지면서 한 다음 달 정도부터 조금 이동이 됐든 변동이 됐든 아니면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이뤄지기가 조금 쉬우실, 쉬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네.
음, 그리고 결혼을 앞두고 있다던가 하시는 분들 조금 뭔가 성사가 되지 않을까 어, 싶기도 해요.
음. 네.
그리고 운이 괜찮으시니까 같이 이번에는 뭔가를 이룬다는 쪽으로 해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.
네.
두 번째는 토끼띠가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마흔, 사십 대에 끼신 토끼띠들은, 그런 분들은 요번에 만약에 사업을 하신다고 하면은 조금 많이 하락세를 탈 수는 있을 거는 같으나 봄 기운에 하반기를 지나가면서 산으로 올라가듯이 이렇게 올라가고 평타를 치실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
근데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뭔가가 굉장히 활성화될 수 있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올해는 크게는 아니어도 자질구레하게 오목조목 좋은 기운들을 천천히 천천히 활용을 잘해서 가면 금전이 많이 따르고, 따를 운이 있어요.
네. 음.
음.
선생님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?
이, 네. 이십 대,
지금 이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 얘기하는데 지금 개가 짖고 있어요.
아, 너무 이쁘죠?
<laughs>
조용히 씨! 야! 일로 와. 너 와. 쫄았네요, 우리 탄이가. 저희 아들입니다, 아들.
귀여워.
울잖아요, 혼내니까.
네.
걔도 저렇게 혼내면 울어요.
자, 요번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에 금전운이, 어, 좋은 띠에 대해서 알아봤어요. 마지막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개가 짖어서 개띠로 합시다, 선생님.
<laughs> 아니야, 올해 개띠는 조객이 들어요.
예, 개띠가 좋답니다. 네.
그래서 상가집 같은 거 갔다 오시면 몸이 좀 아프실 수 있으니까 잘 피하셔야 돼.
음. 음. 네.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, 내가 이천이십 년도 하반기에 내가 어떤 운이 들어오고 내가 무엇을 조심해야 될지, 내가 어떤 좋은 운기가 들어올지, 어, 궁금하신 분들은 네, 여기 작두장군 선생님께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왜 눈 감고 해, 저래 저래. 오세요. 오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디테일하게 봐드릴 테니까. 감사합니다.